안녕하세요. 산이랑티비입니다. 오늘은 아, 등산 관련 책 한 권을 들고 나왔습니다. 아, 제가 벌써 이 책을 접한 지도 벌써 아, 십 년 이상이 됐네요. 그래서 좀 낡기도 하고 좀 부분 부분 찢어진 것도 있지만 지금도 아, 소중하게 아, 간직하고 있는 책 중에 한 권입니다. 아, 책 제목은 아, 똑똑한 등산이 내 몸을 살린다 라는 책 제목이고요. 아, 지은이는 야마모토 마사요시. 산행 중에는 수분 섭취를 아, 잘 해야 된다는 사실을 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얼마만큼 수분 섭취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아마 궁금증이 많이 계실 거로 생각이 됩니다. 우선 수분 섭취를 하기 위해서는 아, 우리 몸의 탈수량을 먼저 아시는 게 아, 좋습니다. 그 탈수되는 양만큼 수분 섭취를 해주시면 그 지금 상태가 유지되기 때문에 아, 기본적으로 탈수량을 먼저 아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에서는 다양한 연령대별로 세상산을, 후지산을 등산을 하면서 탈수량을 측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측정 결과 배낭의 무게와 관계없이 한 시간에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오 그램의 탈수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육십 킬로그램인 제가 여덟 시간에 걸쳐 등산을 했을 때는 탈수량, 시간당 탈수량 오 그램, 그리고 체중 육십 킬로그램 곱하기 여덟 시간 하면 아, 이천사백 그램의 탈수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수치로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가 산행을 여덟 시간 하면서 이 점 사 리터의 수분을 다 보충을 하냐? 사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저도 아, 여덟 시간 산행하면 일 리터, 여름철에는 조금 더 되겠죠. 그 정도의 수분을 섭취를 하는데 탈수량이 체중의 이 퍼센트 이내가 되도록 위해 음료수 섭취를 다음과 같은 식을 통해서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인 사람이 여덟 시간 등산을 했을 경우에는 오 그램 곱하기 육십 킬로그램 곱하기 여덟 시간 마이너스 이십 곱하기 육십이면 일 점 이 리터의 수분을 섭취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제가 그동안 이 소중하게 십여 년 이상을 아, 간직하면서 보고 있는 책 한 권을 들고 여름철 수분 섭취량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했습니다. 산이랑티비를 보시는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분들께서 똑똑한 등산인이 되시기를 산이랑티비는 응원합니다. 그럼 다음 산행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